아, 코로나 세상 정말 슬퍼요. 28일 왔더니 조금 그 색깔이 좀 지기는 졌는데요. 그래도 영광 불갑사입니다. 대단합니다. 불갑사 상사화는 제가 목포 유달산 한번 갔다가 이 상사화 꽃이 한번 반하고 난 다음에 매년 왔던 곳입니다. 원래는 보통 23일 날 왔는데 28일 날 오니까 지금이 약간 이렇게 색깔이 좀 죽었죠. 원래는 진짜 서울의 성북구에 있는 길상사, 그리고 신구대 식물원, 그리고 성남중앙공원, 세 군데 들렀고 지금 선운사 상사화를 이제 보고요. 이건 마지막이 아니라 마지막에서 두 번째 불갑산 상사화를 보러 왔습니다. 이거 보고 나서 다시 함평 용천사에 가서 상사화를 다시 구경할 생각입니다. 조금 28일이다 보니까 조금 색깔이 조금 지긴 졌습니다만 그래도 이게 이 정도면 대단한 겁니다. 그래도 오늘이 9월 29일이고요. 보통 여기 23일 날 오니까 색깔이 좋고 그냥 곱게 잘 폈는데 29일 날 왔더니 색깔이 조금 갔어요. 갔지만은 뭐 그래도 보기는 좋습니다. 이제 불갑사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갑사에 도착했습니다. 금강문을 지나서 앞에는 또 천왕문이네요. 불갑사 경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왕문 사천왕상을 오른쪽만 이렇게 보고요.
만세루. 이쪽은 불갑사 뒤쪽 연못 쪽입니다. 이제 불갑산 산으로 올라가는 길이죠. 예전에는 이 뚝에, 연못 저수지 뚝에 이게 상사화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 오늘 와서 보니까 이쪽으로도 엄청 심어놨네요. 저수지까지 올라갔습니다. 이쪽에도 그냥 다 심었네. 이곳에서 저수지가 보이는 왼쪽 산입니다. 그냥 이 상사화가 이 나무 그늘 속에서도 이렇게 잘 자라요. 와, 저는 이렇게 못 본 것 같은데 산 전체가 상사바다네요. 저 위쪽 골짜기로 끝까지 다 심었습니다. 골짜기 끝에까지. 조금 29일날 와서 입구 쪽에는 좀 늦었습니다만은 저수지 옆 산비탈에 이렇게 꽃이 상사화, 다른 데는 보통 뭐 꽃무릇 그거 그냥 치우는데 여기는 상사화나 꽃무릇이나 뭐 색깔이 좀 틀린 걸로 구별하는데 같은 종류니까 그냥 여기는 상사화라고 얘기하는데 조금 이쪽에는 맛이 조금 같습니다. 여기서 이래 산 비탈 저 산 위쪽을 이렇게 보면은 전체적으로 꽃이 이게 상사화가 다 이게 군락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저수지로 내려가서 불갑산 쪽을 좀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저수지 그 뚝 막아놓은 부분에 보면은 상사화 꽃이 반사돼 가지고 물속에 그냥 빨갛네요. 그냥. 불갑산 한국 호랑이 폭포 1km, 동백골 불령대 암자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저수지 끝은 다 지났고요. 이쪽에도 그냥 불갑산 전에는 그냥 입구에서만 상사화를 구경했거든요. 오늘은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폭포까지 갈 수 있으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도 전부 다 <clears throat> 신기하네요. 그냥. 이러니 그냥 불갑산, 불갑사 상사화, 상사화 그러죠. 대단합니다. 산책로를 따라 이렇게 진짜는 입구보다도 이 폭포 가는 길이 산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에 또 진짜 이렇게 저게 있었네요. 상사화가. 야, 저쪽 계곡 끝에 저 위로 다 신겼네요. 진짜 이쪽 불갑산 입구보다도 여행사에서 오면은 시간 한 2시간 정도 주기 때문에 그냥 입구만 갔다가 불갑사까지만 들어왔다가 나가면 딱 맞아요. 근데 오늘은 좀 여유를 내서 쉬는 날에 이렇게 왔더니 정말 이건 불갑사 상사화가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이렇게 많이 필 줄은 몰랐네요. 이쪽은 저도 처음 오는 길입니다. 처음. 야, 이러니 산악께서 그냥 불갑산 산 정상까지 등산을 코스를 잡아 가지고 그냥 올라가죠. 예. 이것도 차도 내려오네. 이것도 완전 바위 틈에 상사화가 진짜 끈질긴 생명으로 그냥 다 이렇게 나왔네요. 완전 바위 틈인데.
야, 올라가면서 그냥 일단 폭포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서 불갑산 한국 호랑이 폭포가 0.7km 남았습니다. 근데 이 계곡을 한번 보세요. 아, 정말 계곡 속에 전부 다 상사화가 다 피었어요. 진짜 이 숲길도 바닥에 뭐 이거 저 집단 같은 걸 깔아놔 가지고 그냥 발도 편하고 그냥 걷기도 좋네요. 아, 이곳에서 이쁘게 폈네요. 이것도 보자. 이곳에 뭐라고 적혔는지. 구수재가 0.8km, 불갑산 한국 호랑이 폭포 0.5km, 연실봉 2.3km. 아, 이거, 야, 여기는 뭐 그냥 하나도 안 좋네요. 이렇게 거의 한 360도 이제 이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앞에 보이는 도로로. 야, 여기도 그냥 그 단풍이죠. 단풍나무 숲속에 진짜 그냥 붉은 바다네, 붉은 바다. 또 초록색 하려고 어울려 가지고 정말 멋지네요. 여행사에서 따라오는 것보다 그냥 승용차로 저는 왔는데 충분히 이렇게 구경할 수 있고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야, 이곳이 그 호랑이 폭포로 올라가는 계곡인데요. 바닥이 전부 다 돌입니다. 돌.
돌 사이에 이렇게 상사화가 정말 생명력 끈질기게 잘 피었네요. 오늘의 목적지는 폭포까지입니다. 폭포까지 가는 길에 진짜 저 끝에까지 계속 이렇게 다 피었네요. 야, 바위 틈 사이에 정말 겨울철이 죽지 않고 대단하네, 대단해. 지금 제가 호랑이 폭포까지 가고 있는데 그 올라가는 길이 전부 다 상사 군락지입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대단해. 입구 쪽만 맨날 구경하다가 저 또랑 건너도 피었고요. 이야, 입구 쪽에는 많이 지었는데 이 색깔 좀 죽었는데 이쪽에 산 정상 부근은 이제 올라가니까 울긋불긋 그냥 좌우측이 전부 다 그냥 상사화 꽃입니다. 불갑산이 하여튼 우리나라의 상사화 최대 군락지네요. 여기가 한국 호랑이 폭포네요. 한국 호랑이 폭포, 그냥 뭐 이래 폭포 물 떨어지는 데는 없고 폭포는 호랑이는 저곳에 있습니다. 있는데 우리는 이 위에 능선까지 좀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산 저 위에 이제 쟤를 산 정상은 아니고 골짜기 제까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곳에도 그냥 야, 여기도 다 그냥 와, 저 위쪽으로 고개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른쪽에 보십시오. 전부 다 그냥 이곳에서 연실봉이 이쪽으로 가면은 1.5km고요. 주변에 또 계속 좀 피었는 것 같은데 상사화가. 이곳에서 좌측으로 가면은 용천사네요. 1km입니다. 그 불갑사에서 내려가서 승용차를 타고 용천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등산 하나는 밟았네.
이곳에 쉼터가 만들어져 있고요. 이곳에서 좀 쉬었다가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여기까지 그냥 전부 다 그냥 상사화 군락지입니다. 연실봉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쪽은. 내려갈 때하고 올라올 때하고 찍은 게 완전 확실히 틀리네. 내려갈 때는 완전 좀 더 군락으로 그냥 확 보이는데, 이쪽에 왼쪽에 봐요. 야, 이렇게 여기서는 사진을 찍어도 멋있겠다. 이렇게 내려갈 때는 그냥 싹 이게 그냥 꽃이 다 뭉쳐서 보이는데, 올라올 때는 그냥 쑥 터져서 보이잖아요. 아, 이곳에 영광 불갑산 한국 호랑이 폭포가 있던 자리인데 폭포가 뭐 없어요. 그런데 이제 물 우물을 만들고 이곳에 한번 자세히 보시면은 영광 불갑산 한국 호랑이 폭포, 남한 지역 한국 호랑이 가운데 유일하게 실체가 남아있는 호랑이는 이곳 불갑산에서 포획되었다. 마지막 호랑이가요. 1908년 2월 농부에 의해 잡힌 불갑산 호랑이는 암컷으로 몸통 길이 160cm에 몸무게가 180g이었다. 당시 시가로 논 50마지기 값을 치르고 일본인 하라구치 쇼치로가 구입했다. 그는 일본에서 호랑이를 박제로 만든 후 1909년 목포 유달초등학교에 기증하였고 이후 100년 넘게 전시되고 있다. 불갑산 한국 호랑이가 국내 유일하게 실체가 남아있고 이곳이 자주 물을 마셨던 호랑이이기에 한국 호랑이를 기억하는 뜻에서 폭포를 만들었다. 그 의미 있는 한국 호랑이 폭포입니다. 이곳이.
이제 불갑사까지 내려왔습니다. 담장으로 멋있게 심겼네요. 여기는 또 보기 좋네요. 마을 쪽으로 좀 내려왔는데, 개인 밭을 다 사가지고 이걸 다 심었나 봐요, 이쪽에.